네, 안녕하세요. 1월 6일 종목연구 2부입니다. 1부에서 채 못 다룬 종목들이 2부에 EM코리아부터 대한해운까지 남아있습니다. 먼저 EM코리아부터 시작합니다. EM코리아 질문하신 분은 이게 삼성 SDI의 조정 보일 때와 비슷해서 이 종목 살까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 그래서 그래요. 그럼 삼성 SDI가 비슷하다 했으니까 삼성 SDI 모습을 한번 보죠. 언제입니까? 아마도 이때를 말씀하시는 것 같죠. 그죠? 삼성 SDI 옆으로 구름 밑에서 횡보하는데, 지금도 여기서 구름 밑에서 횡보하던데 비슷하네요. 그죠? 비슷하네. 그래서 삼성 SDI가 어떻게 된지를 보면은 나름대로 판단이 될 수 있겠죠. 예, 돌아가서 삼성 SDI가 언제쯤이냐? 이때죠. 그죠? 이때죠. 그러면 삼성 SDI가 그 이후에 지금 우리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만은 주가가 계속 올랐는데, 그럴 때 우리 언제를 매수의 타이밍으로 잡는 것이 좋았느냐를 뒤로 돌아가서 복기를 해보죠. 언제가 좋았습니까? 물론 여기서 사면 좋았어요. 이건 답이 아니죠. 그죠? 세상에 그런 날강도 같은 생각보다는 그래도 우리가 상승세라는 것이 확인되는 순간이 언제냐. 통상 제가 뭐라 말씀드립니까? 기준선 넘기면 사라. 그죠? 그리고 구름 위로 올라가면 왕창 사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그때 후행스팬도 캔들 위로 올라가면 더욱더 좋다. 어떻습니까? 이때는 기준선 위로 올라갔고 구름 위로 몰아냈으니까 이때가 매수의 타이밍이죠. 후행스팬이 아직까지 확실치 않잖아요. 후행스팬이 여기 걸려 있습니다. 후행스팬이 여기에 지금 그 캔들 위로 고개를 싹 내려라 그럽니다. 색깔이 똑같아가 잘 안 보입니다만은 그 다음날 고개 냈잖아요. 그러니까 요때가 매수의 타이밍이었죠. 그죠? 45만 9천원 요때가. 이후에는 바바바바방 날아가고 있죠. 따라서 EM코리아도 살까요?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후행스팬이래. 주가가 기준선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주가가 구름 위로 올라가면 사면 되는 거죠. 따라서 후행스팬이 일단 캔들 위로 올라갔으니까 뭐 나빠 보이지 않으니 현재 상태로 본다면 자꾸 후행스팬이라 그러네. 뭡니까? 기준선 위로 주가가 현재 올라간 상태이므로 이럴 때 우리는 뭐라고 제가 설명하고 있죠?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지. 다진 매수. 일부만 사세요. 이 종목에다가 100만원 넣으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은 100만원을 몽땅 다 때려 넣지 말고, 왜? 그럼 못 넘어가고 이렇게 될 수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일단 기준선 위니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조금만 사세요. 보이십니까? 기준선 넘겼다가 구름 못 넘기고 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샀다가 도로 팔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타진 매수. 얼마나? 뭐 알아서 사람마다 다릅니다. 뭐 보수적인 사람은 20, 30%, 공격적인 사람은 40, 50% 샀다가 구름 위로 올라가면은 나머지 물량을 다 사라. 이엠코리아 따라서 지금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타진 매수. 그죠? 타진 매수 가능하죠. 뭐 삼성 SDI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뭐 어떻다고요? 구름이고 뭐 좋으니까 살짝 RSI가 조금 밀리는 거 봐서 좀 밀리긴 하겠는데 지가 가봤자 기준선 아니겠냐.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그죠? 그 다음에 이거 뭡니까? 대유 플러스입니다. 대유 플러스. 뭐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보기에 답이 나오죠? 그죠? 견적이 딱 나오죠? 뭡니까? 기준선 무너졌고요. 구름 밑으로 내렸으니까 여기서 여기서 다 팔아야 되는데 왜 안 파셨어요? 이런 이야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반등이 나타나면 파세요. 기준선 못 넘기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준선을 통과한다는 보장이 없으니 일단은 지금이라도 뭐 다 못 팔겠으면 일부라도 파세요. 일부라도. 나중에 얘가 구름 위로 다시 올라오면은, 그 기준선 위로 올라오면은 다시 사고, 구름 위로 올라가면 나중에 더 사더라도 지금은 리스크를 줄인다는 차원에서 매도하면서 비중을 줄이는 것이 안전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앞날은 모르는 일이고요. 혹시 얘가 급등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막 그거는 그렇게 말하면은 모든 종목이 다 급등할지 모르니까 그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게 되면 급등하지 모릅니다라고 이야기는 내일 오늘 내가 로또 사면은 로또가 당첨될지 모르잖아요 라고 하고 똑같죠. 제가 로또 산다면 제가 뭐라 그럽니까? 그 바보든 로또 왜 사 그러냐? 확률이 100분의 1도 안 되는 그 왜 살라 그러냐? 라고 하지. 제가 사람들한테 로또 사라 그럴까요? 똑같은 이야기죠. 누군가 로또를 사면 누군가 당첨이 되고요. 그러다 보면 바보같이 로또 샀잖아, 임마. 사니까 올라갔잖아. 걸렸잖아. 라고 하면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그럴 때 과연 그 사람이 로또 산 선택이 옳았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대유플러스 제가 동그라미 써놨나. <laughs> 그래서 제가 로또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엉뚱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일부라도 파세요. 정 못 팔겠으면 다 파는 게 원칙인데 잘 못 팔겠으면 일부라도 파세요 정도. 그죠? 그 다음에 넷마블.
신규 매수. 이제 구름 위로 머리를 내라, 구름 위로 머리 넣었으니까 신규로 좀 살까요? 아까 뭐였더라? 이엠코리아 똑같죠, 그죠? 이엠코리아 구름 안으로 머리를 넣는데, 저 뭡니까? 기준선을 넘겼으니까 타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넷마블도 구름 안으로 넣었지만 그래도 기준선 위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지. 일부라도 조금만 사세요. 타진 매수하세요. 근데 물량을 많이 사는 것은 좀 위험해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까 EM코리아는 그래도 뭐 이렇게는 안 갈 테니까, 주가가 이렇게는 안 갈 테니까 이렇게 가겠죠. 그죠? 그죠? 그러면 그래도 구름이 좀 얇잖아. 그렇죠. 하지만 이 넷마블은 상대적으로 구름이 두껍죠. 따라서 얘가 이것을 뚫는데 시간이 걸려 보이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한꺼번에 여기다가 돈을, 그 비중을 늘려봐 버리면은 잘못하면은 묶여가지고 오랜 시간 지루한 단어를 보내야 되니 매수하는 거는 반대하지 않습니다만은 타진 매수 정도이고요. 많이 뭐 아무리 공격적일더라도 뭐 한 30% 40% 이상은 넘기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30% 40%라는 게 전체 포트폴리오의 30, 40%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 넷마블에 넣기로 생각했던 돈의 30%, 40%가 맥시멈이라는 거죠. 30%도 많아 보입니다. 40%도 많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타진 매수. 오케이. 자, NHN은 이제 보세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기준선 넘겼잖아. 타진 매수하세요. 예를 들어서 NHN, 뭐 이게 뭐야? NHN, 그죠? 기준선 넘겼으니까 타진 매수하세요. 하지만 많이 사는 게 골치 아픈 게 이거는 구름이 얇아 보이는데 불구하고 이 구름을 쉽게 못 넘기고 한참 헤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왕창 이게 몰빵했다 그러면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근데 그냥 이만큼 시간 한달 이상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릴 테니까, 구름이 두터울수록 시간이 걸릴 테니까 여기다가 많이 넣는 것은 아까 넷마블 같은 경우에 많이 넣는 것은 위험해 보인다. 그 다음에 근데 얘는 그래도 계속 구름을 못 뚫고 있다가 요 최근 사이에 으쌰으쌰으쌰 해가지고 이제 쭉 뭐 이제 바깥으로 싹 이제 고개를 댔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이제 따뜻한 햇살이 이제 내려지는 양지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RSI가 60밖에 안 되니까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어 보이죠. 그죠? 뭐 올라간 다음에 바로 가지는 않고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그 구름 튼튼한 거 보고 올라가긴 하겠습니다만 어차피 방향은 이제 올라가는 쪽이니까 쭉 보유할까요? Yes! 갖고 계시면은 좋은 날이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구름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다 했죠. 그죠? 이렇게 요 때가 종종 저항으로 작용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일종의 매물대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이 근처에서 얼마입니까? 77,000원에서 한번 걸릴 거고, 그 다음에 8만원에서 걸릴 것 같고, 그 위로 얼마입니까? 81,000원에서 걸릴 것 같고, 뭐 그렇건데 어쨌든 간에 뭐 그건 나중 이야기고, 지금으로서는 나쁘지 않다, 좋아 보인다, 계속 가지고 가시라는 정도입니다. NHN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자, NHN 한국사이버결제는 어떻습니까? 그냥 뭐 횡보하고 있네요. 그죠? 구름은 무지하게 얇고, 구름 무지하게 얇고, 구름 얇으니까 쉽게 넘을 올라갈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쉽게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쉽게 뚫지도 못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통상 이런 종목은 재수가 좋으면 급등하는 수도 있습니다. 거꾸로 급락하는 수도 있습니다. 모아이면 돕니다. 그러니까 NHN 한국사이버결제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계속 보고 있는 거죠. 그죠? 계속 보고 있는 거죠. 뭐 특별하게 뭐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횡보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은인자중 때를 기다리면서 보고 있다가 최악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 정도, 그죠? 요점, 요점, 요점 정도가 이 수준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위험하니까 일단 손절하는 정도만 생각을 갖고 계신다 그러면은 뭐 갖고 보유하면서 급등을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반면에 급락할 수도 있으니까 요 수준 밑으로 내려가면 조심하시라. 그때는 파시라 는 의견입니다. 일단은 관망이죠. 그죠? 그 다음에 유니테스트입니다. 유니테스트. 제가 왜 기후라고 써놨는지 모르겠는데 이 기후는 아마도 혹시나 얘가 기후겠지만 기준선 밑으로 구름 밑으로 예를 들어서 아마 과거에 이때쯤을 설명한 것 같습니다. 이때 혹시나 얘가 구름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곤란해지니까 그때는 파시라 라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러면서 뭐 기후겠지요, 쓸데없는 걱정이겠지요 라고 했는데 실제로 쓸데없는 걱정이었네요. 보다시피 날아가 버리네요. 그러니까 기후는 이제 더 이상 기후는 필요가 없고요. 이제는 뭐 나쁘지 않네요. 구름에 날씬하게, 구름 상당히 날씬하게 지지를 받았고 기준선 위에 올라와 있고 후행 수평도 문제 없고 다 문제 없으니까 뭐 현재로 봐서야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좋아 보입니다 정도네요. RSI가 긋겠으니까 약간 밀리겠네요. 그러면 기준선 정도 혹시 모르니까 기준선 밀리면은 이번에는 구름이 얇으니까 구름 밑으로 내려갈지도 모르니까 기준선 밑으로 내려오면은 당연히 모든 종목이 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만은 일부라도 팔아놓는 것이 안전해 보입니다. 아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아직은 아니니까 일단 두고 보자.
그렇죠? 그 다음에 LG. LG 지난번에 제가 구름 나갔을 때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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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구름 밖으로 나갔을 때 좋아 보입니다 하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바방 급등했죠. 그렇죠? 뭐 그래서 이후에 어떻게 될까요? 인데 지금 어떻게 될까요? 뭐 어떻게는 어쩌요. 그냥 가격을 갖고 있는 거죠. <laughs> 특별하게 뭐 제가 드릴 말씀 없습니다. 그죠? 특별하게 드릴 말씀 없습니다. 그냥 좋아 보이네요. 뭐가 있나요? 뭐 변화율 이런 거 이야기 해봤자 또 뭐 괜히 헷갈리기만 할 테니까 뭐 그런 이야기를 할 건 아니고 그냥 심플하게 구행스팬 한참 멀어 있고 기준선, 그 주가 기준선, 전환선 다 문제 없는데 이제 구름과 이격이 멀어지니까 이격이 멀어지면 이렇게 멀어지면 이격이 멀어지면 거리가 멀어지면 얘가 좁히려는 경향이 있어요. 좀 좁히다가 갈 거예요. 그래서 아마 좁히면은 기준선, 전환선 이 근처까지 뭐 약간 살짝 그 간격을 좁히고 다시 가지 않겠냐, 뭐 이런 정도의 의견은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아, LG 무서워 보이니까 파세요, 이런 이야기는 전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그죠? 뭐 계속 보유. 특별하게 길게 말씀드릴 거 없습니다. 자, 엔지켐 생명과학입니다. 엔지켐 생명과학은 구름 밖으로 나가기 어렵네요. 이때만 하더라도, 아, 내일만 되면, 그죠? 내일만 되면 구름 밖으로 나가면서 이제 따뜻한 햇살을 만날 거야 하고 기대했는데, 캔들 위로 척구병 침만 하나 딱 꼽더니, 그 다음날, 아, 바깥 날씨 너무 추워. <laughs> 그러면서 구름 밖으로 못 나가고 또 움츠리 있고요. 그죠? 은인자중 힘을 보태가지고 다시 한번 구름 밖으로 또 침만 딱 밖에 내보여 보니까, 바깥 날씨는 너무 추워. 아직 멀었어. 라고 다시 들어가는 이런 용기 없는 <laughs> 구름 밖으로 나가면 얼마나 좋은데, 얼마나 상승세가 따뜻한데 그걸 못하고 지금 일하고 있는 답답한 모습입니다. 엔지켐 생명과학. 거꾸로 말한다면, 이거는 그냥 제가 쉽게 설명한 거고요. 거꾸로 말한다면 이쪽에서 위쪽으로 위로 올릴 만한 매수세가 그다지 신통지 못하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렇죠. 매수세가 강했다면은 진작에 올라왔을 텐데, 이런 구름, 이런 구름도 못 뚫고 더구나 위쪽으로 안테나 내지는 침만 내는 거 봐서는 올라가면 하면은 매물이 좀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다소간 답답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지 않나 싶네요. 진짜 구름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이야 뭐 특별하게 뭐 구름 안이고 방향도 뚜렷하지 않으니까 그냥 보고 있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후행스팬은 캔들 안에서 왔다 갔다 할 테니까 아마도 지루한 모습이 보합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이고요. 이어질 것이고, 그러니 얘는 뭐 주가 구름 안에도 있고 후행스팬은 소위 캔들 속에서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가 될 테니까 아마도 대체로 이 범위 안에서 답답한 박스권 행진을 당분간 이어갈 공산이 높아 보인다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뚜렷하게 추세가 갖추어지려면 뭐 이 침, 지금 제가 줄 그어놓은 이 위로 올라가거나 당연히 상승세일 거고요. 혹시라도 구름 밖으로 뛰쳐나가 버리면은 곤란해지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구름 밖으로 뛰쳐나가면은 리스크를 줄이시라. 아직은 아무것도 아니죠. 일단은 두고 보자 이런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마트. 아니 바깥 날씨가 춥나요? <laughs> 예? 바깥 날씨가 춥나요? 왜 이래 구름 밖으로 나가기는 두려워하지? <laughs> 얘도 <laughs> 이마트도 보세요. 밑으로 내려가면 튕길 방길 낭떠러지도 떨어질 텐데 이때 저때 다행히 아래쪽에 지지가 쫙 절묘하게 되면서 구름 밖으로 빡 나갔죠. 아, 이제 올라간가 보다 했는데 하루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내려버리네요. 그런데 뭐 여기다 제가 파동을 그려놨나요? 그려놨네요. 그죠? 그래서 1, 2, 하나, 둘, 셋, 넷, 다섯, 3, 4, 5, A, B, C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조정. 새로운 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준선 위로 올라갔으니까 구름 밖으로 나온 건 나오긴 합니다만은 뭐 통상 구름 밖으로 나갈 때는 구름이 튼튼한가 안 튼튼한가 테스트해보고 가는 과정이니까 이런 과정이 오늘 나타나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항상 이럴 때는 제가 기준선 밑으로 내려가면 파세요, 다시 매도하세요, 구름 밑으로 내려가면 다 파세요 라고 합니다만은 구름이 워낙 얇으니까 기준선 밑이나 구름 밖으로 나왔다가 팔기는 너무나 억울하잖아요. 그죠? 너무나 아깝잖아요. 그래서 좀 기준을 완화해가지고 요 정도, 그죠? 요 정도. 요 전저점에서 몇 분이나 저점에서 지지가 만들어졌으니까 요 지지선 밑으로 내려가면은 15만원 밑으로 내려가면은 던진다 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계시면은 구름도 얇으니까 설령 밑으로 내려오더라도 금방 뚫으면서 상승 기류를 만날 수 있지 않겠냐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죠? 파동으로 본다면 5번 파동 다음에 이게 이제 여기가 그 말은 혹시 얘가 내려와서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는 아직까지 이 조정 파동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라는 말도 되긴 하겠죠. 그렇죠.
뭐 또는 이 조정 끝났다고 본다면 올라가면은 아 이게 끝이고 올라간다고 보여지는 거고요. 아마도 구름이 얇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전저점 근처까지 가는 이런 모습은 충분히 상상할 수 있을 기다라고 보여지네요. 일단 좀 더 뚜렷하게 방향성이 잘 보이지 않으니 일단 좀 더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제테마. 그래서 이마트 어떻게 한 말, 어쩌란 말이냐? 어쩝니까? 15만원 밑으로 내려가면 손절이죠. 그죠? 그렇지 않으면 계속 보유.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테마입니다. 물렸는데 어떡할까요? 그래도 이때보단 낫죠. 이때보단 낫죠. 아마도 이건 뭐 언제 어디서 얼마나 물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지금은 밑에서, 네? 예를 들어 제가 이때 같으면 제가 진작에 옛날부터 이때 같으면 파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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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요 했을 테고, 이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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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도. 그래서 기준선 밑에 나왔으니까 파세요, 파세요, 파세요 했을 테고요. 파세요, 파세요, 파세요. 그러다가 후행 수백 맞아 캔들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그 보세요, 파세요, 파세요, 파세요 했을 거고, 구름도 못 넘기고, 그랬으니까 계속 매도를 주장했을 겁니다. 항상 모든 종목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그랬다가 그러니까 진작에 팔면, 예를 들어 여기서 팔면 나중에 이 종목에 원수가 졌다면 뭐 여기서 다시 사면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옛날에 여기서 파세요, 파세요, 여기서 팔았을 테니까, 이런 데서 여기서 팔았을 테니까 여기서 되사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24,000원에 팔고 2만 원에 사면 됐지. 20% 먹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그런 전략이 좋지 않겠나 싶은데 안 팔았다면, 그래서 물렸다면 뭐 아직까지 갖고 있는 거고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래도 기준선 위로 올라왔으니까 약간의 서광의 빛이죠. 그죠? 지금은 이제 거꾸로 다른 분들한테 제테마 어떻게, 다른 분들 관심을 가지는 분들한테는 제테마 저는 뭐라고 의견을 냅니까? 이 종목 기준 구름을 밑이 있으니까 아직까지 상승세가 확실하지는 않으나 그래도 기준선 위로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구름도 얇아 보이고 그러니 상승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타진 매수하는 것은 반대하지 않습니다. 가 되겠죠. 그러니까 제테마 갖고 계시는 분이라 그러면은 굳이 매수는 아닐지라도 계속 보유는 되잖아. 그죠? 지금 제가 question mark 동그라미는 타진 매수라고 그려놓은 것은 뭡니까? 다른 분들한테 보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뭘까요? SK인가요? 네, SK. SK 열심히 제가 낙서를 해놨네요. 아마도 전에도 분석한 것 같습니다. 구름 밑에 있다가, 그 당시에 분석할 때 구름 밑에 있다가 구름 안으로 나갈라 말라 하다가 드디어 구름 밖으로 나갔으니, 이제는 얘가 구름 밖으로 나갔으니까 뭐 지지를 받고 가능성은 구름까지 지지를 받고 가거나 기준선에 지지를 받고 가거나 전환선에 지지를 받고 가거나 어떻게 간에 뭔가 구름 밖으로 나갔으니까 구름이 튼튼한가 안 튼튼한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소위 구름과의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타난 다음에 올라갈 거야 라고 설명했죠. 그죠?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구름 밖으로 나갔다가 얘는 어떻게 됐습니까? 기준선까지 내려왔네요. 그죠? 전환선보다는 더 내려와가지고 기준선까지만 내려오고 올라갔네요. 지우고 보면은 따뜻하게 보이죠. 그죠? 뭐 해던 이야기 똑같잖아요. 구름 밖으로 나갔다가 이격 줄이고, 그래서 이격 줄이는데 기준선에서 돌아설 수도 있고 기준선에서 돌아설 수도 있고 더 내려와가지고 구름에서도 돌아설 수가 있다. 이 종목은 더구나 기준선이 유지됐으니까 상승세가 깨끗하다. 더 좋아 보인다. 그죠? SK 따라서 어떻게 할까요? 보유 사세요. 예. 살까요? Yes. 그렇죠? 뭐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종목입니다. 대한해운입니다. 이 종목도 파동을 해달라고 했는데 이 종목도 파동을 매기기에는 불가능한 건 알겠습니다만 매우 어렵습니다. 뭐 3월 달에 1045분부터 출발해 보죠. 그럼 여러분들 눈에 보입니다. 이게 뭘까요? 1이겠죠. 그죠? 이게 뭘까요? 2겠죠. 그게 뭘까요? 급등했으니까 당연히 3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트라이앵글 내지는 삼각형 만들면서 조정을 보입니다. 뭘까요? 4겠죠. 그럼 지금 뭘까요? 5겠죠. 그죠? 4120원에 꼭지인가요? 몰라요. <laughs> 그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5번 파동에 어딘가를 가고 있다. 뭐 이렇게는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5번 파동에 어딘가를 가고 있다. 근데 이게 3인데 이게 5라고는 좀 짧아 보이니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겠냐는 정도는 의견을 낼 수 있을 것 같네요. 하락하면서 구름의 지지가 날씬하게 잘 받았고 기준선 위로 올라와 있고, 그죠? 그러니까 뭐 아직은 꼭지를 말하기 어렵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맨날 말씀드렸듯이 기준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아, 여기가 꼭지구나 뒤늦게 하는 거지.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안 가고 바로 더 갈 수 있으니까 아직은 4120원이 꼭지인지 아닌지를 단언하기는 어렵다라는 정도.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어딘가 5번 파동의 somewhere in the fifth wave, 그죠? 5번 파동의 어딘가를 we are walking Around in the walking around, 그죠? Five fifth wave의 어딘가를 가고 있다 라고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로봇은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지금 팔라고 할 수 있는 의견은 낼 수가 없죠. 그죠? 다 좋으니까, 일목으로 봐서 다 깨끗하니까 나빠 보이지 않으니 더 올라갈 걸로 의견을 내는 것이 타당하리라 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부 종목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내일 다시 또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